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팔 일 큐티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로 이십팔 절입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이 길이 새로운 국면이라는 것은 오늘 말씀에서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예수님은 처음으로 제자들에게 자신이 예루살렘에서 하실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시죠. 지금까지 예수님은 병을 고치고 귀신을 내쫓고 말씀하시는 사역을 통해서 당신이 누구신지를 드러내셨는데요. 이제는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셔서 하셔야 할 가장 중요한 사명에 대해서 밝히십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리고 사두개인들의 위협적인 자세에 대해서 제자들은 알고 있었지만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해오셨던 것처럼 사람들의 칭송을 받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 영광스러운 날들이 다가올 것으로 예상했음에 틀림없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것도 그런 이유 때문일 것이라고 생각했겠죠. 그런데 예수님의 입에서 고난, 곧 죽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부활의 이야기도 뒤에 나오긴 하지만 부활을 믿기에는 그들의 믿음이 거기까지 미치지는 않았죠. 모든 제자들이 어리둥절해 있을 때 이번에도 치고 나온 제자는 베드로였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이 기가 막힌 듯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하며 말합니다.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라는 말의 근거가 무엇인지 매우 궁금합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막연한 희망을 이야기하는 것인지, 아니면 자기가 예수님이 그런 고난을 받지 않도록 목숨을 걸고 사수하겠다는 것인지, 아마도 베드로의 자신감에 비추어 볼 때 후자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시도록 자기들이 가만히 있지는 않겠다는 것이죠. 베드로는 이 일이 예수님의 계획 속에 있는 필연이 아니라 힘이 없어서 당해야만 하는 상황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막아드릴 수 있다고 말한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예수님의 가장 막중한 사명이었고 그렇게 하시기로 작정된 계획이었습니다. 지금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 계획을 망치겠다고 나서는 꼴이었죠. 예수님은 돌이키시면서 베드로에게 얼굴을 향하시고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상황이 갑자기 뒤바뀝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그 이름을 반석이라고 바꿔주시고 천국의 열쇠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주님께서 이제는 사탄이라고 내 뒤로 물러가라고 호통을 치십니다.
그렇습니다. 방금 전에는 하나님의 계시의 전달자가 이제는 사탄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언제나 좋은 성도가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 사탄의 조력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떨 때 그럴까요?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지 못하고 인간적인 생각에 빠져 있을 때 그러하죠. 하나님이 일을 이루시는 방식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흔히 내가 그러리라고 예상한 방향과 반대로 나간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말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정면으로 부딪히는 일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상황에 적절한 성경 말씀이 있죠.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베드로는 예수님의 칭찬으로 한껏 들떠 있었습니다. 이런 칭찬까지 받았는데 주님을 위해 목숨을 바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전혀 무리가 아니죠. 그는 정말 인간적으로 예수님을 위해 죽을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야말로 매우 인간적인 반응이죠. 사람의 생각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원하시는 사람은 인간적인 의리를 지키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순종할 줄 아는 사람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합니다. 내 의지를 꺾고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제자의 조건이죠. 오늘 말씀에 나오는 예수님의 반응이 너무 지나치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베드로가 어떤 마음으로 그러는 줄 주님은 충분히 이해하실 것 같은데 너무나 직접적으로 사탄이라는 원색적인 말씀을 하시면서 혼내시는 것은 좀 지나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렇게 단호하게 나오시는 것은 이유가 있겠죠. 예수님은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하나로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심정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이 길이 결코 예수님께도 쉽지만은 않은 길이었던 것이죠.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당하시게 될 일이 눈에 선하게 다가오실 텐데 쉬운 길일 리가 없죠.
그래서 예수님은 스스로에게 더 단호하셔야 했습니다. 더 마음을 굳게 다지셔야 했습니다. 베드로의 말은 인간적으로 고마운 말이기는 하지만 지금 예수님의 가시는 이 길의 비장함을 생각할 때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는 말이었죠. 오히려 예수님의 마음을 약하게 만들 수도 있는 말이었습니다. 그런 모든 유혹을 떨쳐버리시려고, 그리고 차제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앞길을 막지 못하게 하시려고 예수님은 매우 단호한 태도를 보이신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태도는 우리들에게 큰 교훈이 되죠. 우리는 늘 유혹 속에 살아가지만 특별히 인간적인 관계에 얽혀 있을 때 단호한 태도를 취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탄을 향하여 이런 단호한 태도를 보이지 않는다면 사탄은 계속해서 우리 곁에 와서 우리를 툭툭 치며 간을 볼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하고 호통을 치는 예수님과 같은 단호함이 필요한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도 따라야 할 예수님의 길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것이 제자들이 따라야 할 길이지만 이미 예수님께서 가신 길이죠. 자기 부인이야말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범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자리를 버리시고 곧 자기를 완전히 비우시고 이 땅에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자기 십자가를 몸소 지셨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 이것이 예수님이 가신 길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가지 않으신 길을 제자들이 걸어가도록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스승됨이란 제자가 가야 할 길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제자됨이란 스승이 가신 그 발자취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죠. 주님은 베드로와 제자들이 예수님의 길을 막아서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을 자신들도 묵묵히 따라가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러나 이 길은 결코 손해가 나는 길은 아닙니다. 잃어버리고 찾는 것이 없다면 그것은 헛되게 잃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아무런 대가도 없이 아무런 유익도 없이 그저 십자가를 지라고 하시지는 않습니다. 그 십자가가 주는 더 큰 유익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지라고 하시는 것이죠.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주님은 지금 목숨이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이 하시는 일은 그저 이 세상에서 재물을 좀 더 얻고자 하는 일이 아닙니다. 생명에 관한 일입니다. 그 생명은 천하라 할지라도 비견될 수 없는 가장 귀한 것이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우리의 온 생명을 다 투자해도 결코 손해가 나지 않는 것입니다. 바로 영원한 생명이죠. 유한한 생명을 잃어버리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면 그것은 결코 손해가 나는 일이 아닙니다. 그 길이 바로 주님을 따르는 길입니다. 그 길이 지금 주님이 가시는 이 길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이 가야 할 길도 바로 이 길입니다. 자기를 철저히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일, 나를 완전히 버리고 타자의 구원을 위해 희생하는 일, 그것이 주님이 가신 길이고 또 우리가 가야 하는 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생명도 얻게 될 것이고 또 타자의 생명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을 갈 때에 이런 삶에 대한 보상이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바라보는 소망입니다. 십자가 뒤에 부활의 영광이 있듯이 우리의 십자가 뒤에도 부활과 더불어 우리가 행한 것에 대한 보상이 있게 될 것입니다. 그 소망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바로 제자의 길이죠. 주님은 지금 예루살렘으로 자기 부인의 길, 십자가의 길을 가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제자라면 우리도 주님을 따라 나서야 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주님처럼 자기 부인의 길을 가고 있나요? 기꺼이 내게 주어진 사명의 십자가를 지고 있나요?
오늘 내가 행해야 할 자기 부인은 무엇일까요? 오늘 내가 져야 할 십자가는 무엇일까요? 그것으로 인해 내가 기대하는 소망은 또한 무엇일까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 자기를 부인하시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어리석게 주님의 길을 막아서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욕심으로 이 길을 걷지 않기를 원합니다. 명예를 위해서 걷지 않기를 원합니다. 철저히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부인하게 하옵소서. 나는 없고 오직 예수님이 걸으신 그 길만 있게 하옵소서. 오늘 제가 부인해야 할 자아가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져야 할 십자가가 무엇인지 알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